영어, 중국어, 날개만들기.
이앤씨 교육문화연구소와 함께라면
영어, 중국어 어렵지 않아요.
大家好.
Hello everyone.
선생님, 오늘 날씨가 너무 반짝반짝 좋은데요, 선생님?
Yeah, it's so beautiful day today. Yeah.
Wonderful.
Yeah. 자, 이런 또 좋은 날씨를 보면 어제 또 추웠던, 바람 많이 불었던 그런 날이 또 있잖아요. 우리가 잘 견뎌냈기 때문에 이런 날도 맞이할 수 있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우리 인생에 있어서도 기상부가 있잖아요. 인생의 날씨 좀 힘들 때도 있지만 그걸 잘 견뎌내는 사람이 또 찬란한 아침을 맞이할 수 있는 그런 좋은 명언들이 많더라고요. 네.
제가 이제 좋아하는 알리바바 전 회장이었던 마윈도 계속 포기하지 않았다고 해요. 어려운 시련의 시간들을 잘 이겨냈더니 마침내 이렇게 따뜻한 햇살을 바라봤는데요. 그가 한 명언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네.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오늘은 힘들고 내일은 더 엉망일 거예요. 하지만 내일 모레는 빛날 겁니다.
오호. <laughs> 아유, 우리 밑에. <laughs>
<laughs> 네, 동의요. 그래서 힘들고 또 내일도 힘들지만 그 모레는 더 빛난다. 제가 중국어로 해보겠습니다.
네.
不要放弃，今天很残酷. 여기까지 해볼까요?
아, 네. <laughs> 不要放弃，今天很残酷。
明天更残酷。
明天更残酷。
네, 明天更残酷。后天很美好。
后天很美好。 어쩐지 이제 后天은 모레잖아.
네. 后天모레,
그죠? 어허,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아요.
처음에 不要放弃는 不要는 하지 말라는 뜻이고 放弃는 포기하다.
네.
네, 포기하지 마세요. 이게 제일 중요하죠.
네.
그래서 今天은 오늘. 네, 오늘은
很残酷.
残酷는 뭔가 어떤가요, 느낌이 <laughs> 단어가?
哭 생각하니까 저는 울다 哭 있잖아요. 그거 생각하는데 일단 안 좋을 것 같아요, 어쩐지.
네, 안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맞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울다의 哭랑은 다른 한자지만 발음은 같고요.
네. 네.
우리 잔혹하다, 잔인하다 할 때 이제 잔혹.
잔혹이 残酷.
네. 残酷입니다. 우리 혹사하다 이렇게 하죠. 残酷. 근데 자, 내일은 明天이고 更이라고 했네요. 更은 그쵸, 매우 더욱더 残酷.
매우.
하지만 后天 모레는 很美好.
很 매우 美好美好 아름다울 미자 好 좋을 호자.
美好. 미와
네.
아름답고 좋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네네.
쭉 한번 읽어볼까요?
네.
不要放弃，今天很残酷，明天更残酷，后天很美好。
오케이. 不要放弃，今天很残酷，明天更残酷，后天很美好。
네. 千万不要放弃.
절대 마세요.
<laughs> 절대로 포기하지 마세요.
Never give up. Never give up. Today is hard. Tomorrow will be worse. But the day after tomorrow will be sunshine. 이제 한번 해볼게요.
네.
자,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Never give up.
Never give up.
네, don't give up도 포기하지 말라는 뜻인데 never give up 하면 어쩐지 더 강력하게 절대 포기하지 마. 그죠?
절대.
포기하지 마. Don't give up. Never give up. 절대 포기하지 마.
네.
Today is hard.
Today is hard.
Hard 하면 어렵다 이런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오늘은 좀 힘들어, 어려워. Today is hard.
Today is hard.
Tomorrow will be worse.
Tomorrow will be worse.
아직은 내일은 오지 않았기 때문에 미래 조동사 will을 썼습니다. Tomorrow will be. 내일은 worse. 안 좋을 거야. 안 좋을 거야. 그죠?
네.
그 다음, but the day after tomorrow.
The day after tomorrow.
자, 우리가 오늘은 today, 내일은 tomorrow인데 모레는 일단 the day를 쓰고 after tomorrow, tomorrow 다음 날, the day after tomorrow.
그날.
그러니까 the day after tomorrow는 그날이에요. 어떤 날이냐면 after 후에, tomorrow 다음 날. 그러니까 우리말로 모레죠. 그죠?
네.
그러니까 the day after tomorrow will be sunshine. 그러니까 sunshine은 뭐 햇빛이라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햇빛이 있을 것이다. 반짝반짝 빛날 것이다.
오.
Like today's weather. 그죠? 오늘의 날씨처럼.
네.
그러니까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Today, never give up.
Never give up.
Today is hard.
Today is hard.
Tomorrow will be worse.
Tomorrow will be worse.
But the day after tomorrow will be sunshine.
But the day after tomorrow will be sunshine.
와, good. <laughs> 자, 우리 그럼 복습 한번 해볼까요?
네, 그래서 중국어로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不要放弃。
不要放弃。
今天很残酷，
今天很残酷，
明天更残酷，
明天更残酷，
后天很美好。
后天很美好。谢谢。
<laughs>
자, in English, yeah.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Never give up.
Never give up.
Today is hard.
Today is hard.
Tomorrow will be worse.
Tomorrow will be worse.
But the day after tomorrow will be sunshine.
But the day after tomorrow will be sunshine.
Yeah, so we need to endure something difficult or hard, right?
예.
견뎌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坚持到底 하셔야 됩니다. <laughs>
네. 자, 여러분들도 그런 힘들 때는 항상 그렇게 앞으로 다가올 그 미래를 생각해야 되는 거죠, 그죠? 그러면서 견뎌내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여기까지.
<laughs> 네.
<laughs> 영어,
영어, 중국어, 날개 만들기.
再见。